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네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오리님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리님과 한 번 더 찍습니다.
이제는 꼭 님을 잡아먹을게요.
아, 안 돼.
<laughs> 오, 잔다. 아, 그래,
오늘도 알죠? 어떻게 하는지 아까 전에 설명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이렇게 열매와 갑옷, 칼, 그리고 여기 몹을 뽑아서 네, 싸움을 하는 저 경기장이 있어요. 경기장에서 싸움을 하는 그런 형식인데요.
우리 둘이 싸우는 거예요?
아니요.
또 몹들하고요?
몹들하고요. 원래 몹들이야.
몹들 이제 10명씩 하면 안 돼요? 좀비.
안 돼요. 원래 진짜.
슬라임 너무 쉬웠어요.
네, 슬라임 진짜 쉬웠어. 이거 좀.
저는 용암 때문에 죽었어요, 용암.
저분 한 마리도 못 죽였대요. 슬라임 쉽다면서. <laughs> 내가 다 한 거야.
아, 근데 전 그 불타 죽은 거예요. 슬라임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저분 없는 줄 알고. 일단 오케이.
인정? 인정? 불타 죽은 거.
이거 뽑을게요. 먼저.
또 뽑나요?
네, 뽑을게요.
저부터요.
네, 갑옷은 어차피 똑같아. 어차피 1부터 하고 갑옷은 똑같은 거 입어요.
1번.
<laughs> 다이아야.
왜요? 또요?
<laughs> 우리 그냥 따로 뽑을래요? 이거 너님 걸로 하고.
아니요. 아니, 안 돼. 아, 그래요, 그래, 그래요.
나도 1번이야.
<laughs> 뭐냐?
<laughs> 뭐지?
뭐지?
네, 어쩔 수 없죠. <laughs> 뭐지?
둘 다 뭐, 다이아가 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몹은 4. 4번. 어이구. 몹은 4번. 아, 이거 아닌데. 이거겠죠? 몹은 4번이에요, 4번. 4번 몹. 일단, 이거 챙기세요, 다이아. 1, 좀비다.
좀비 30마리요?
네.
좀비도 만만치가 않은데?
32마리. 아니야, 좀비 쉬워.
아, 좀비는 그 20, 그거, 피가.
제일 어려운 게, 아, 좀비랑 스켈레톤이 제일 어렵긴 해요. 피가 많아서.
그쵸. 좀비 피그맨도.
네. 맞아. 아, 좀비 pigman.
이 제일 세요. 그 무기를 들고 있어서 막.
네, 제가 언제 이 테스트로 좀비 pigman 한번 찍어봤거든요, 영상.
근데 이겼죠.
다굴로 바로 졌어. <laughs> 네, 그냥 좀 어려웠어요.
님이요?
그래가지고 영상에 못 올렸어요.
근데 좀비 피그맨은 그 돼지가 그 청둥 맞아서 막 그 좀비 pigman 되잖아요.
네.
근데 그 괴담이 있는데.
알아요, 알아. 그 괴담 말하지 마. 그거 위키님 괴담이죠. 일단 이거 이제 열매 뽑읍시다.
네, 그러죠 뭐.
열매 1부터 22번까지.
제발, 제발. 저부터요, 저부터.
네, 어차피 너무 많이 붙어요. 아이고, 아이고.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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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22번, 1번, 과연. 뽑기 15번.
오, 15번. 제가 한번 바꿔보자.
15번 좋은 걸로 기억하는데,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거. 자, 내가 뽑을게.
아, 또 피카피카.
이거. 아니에요, 구라구라요. 이게 15번이에요, 이게.
주세요, 구라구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인생 안 돼!
구라구라 로미. 구라구라 로미, 구라구라, 엄청 구라.
아, 많이 터, 너도 죽어.
저 때렸어요?
잠시만요.
고라고라 로미.
한 번 더.
아니, 제 건데 왜 님이 맘대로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이거 13번, 13번.
이거 종이
유튜브 말고 13.
아니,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볼게요. 제가 봐드릴게요. 13. 모쿠모쿠.
무쿠무쿠가 뭐예요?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
뭔데요?
이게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화살 뿅뿅 쏘는 거거든요?
주세요!
나쁘지 않아요, 이거.
주세요.
제일 무난해요, 그냥.
주세요.
우리 먹었죠, 아까?
네.
좋아, 좋아. 모쿠모쿠 좋아요. 제일 무난해. 스모커거든요?
되게 간단해요?
스모커 알아요? 스모커?
둘 다 써도 돼요?
네, 둘 다 써도 돼요. 한번 제 용암 보고 쏴보세요. 아니, 땅 터치. <laughs> 나쁘지 않죠?
이거는요?
그것도 그냥.
어?
아! 아! 자, 좀비 스포너. 방금 나 들었어요? 아! 방금 들었어요?
이거 뭐지?
둘 다 그냥 화살이에요, 그냥. 근데 좋죠, 그거.
꽤 좋은데요?
생각보다 좋죠. 꽤 좋죠. 네, 스모커예요, 스모커.
우와! 아까 이거 봤어요?
오, 너님.
제가 딱 했는데 불화살이에요!
아, 그거 용암에 같이 들어가면 그래요. 저 9번. 일단. 용암이랑 섞여서 그래요, 화살.
와, 진짜 좋다.
좋아, 좋아. 그거 나쁘지 않아. 9번. 이거죠?
이길 수도 있겠다. 가까이 오면 이렇게.
순아, 순아. 아, 이거 안 좋아. 아. 이게 튕겨요. 그냥 튕기는 열매예요.
그럼 딴 걸로 해요.
순아, 순아 안 좋고요. 다음 번호 입력하고요. 과연 6번? 6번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테스트 할 때도.
뭔데요?
이게 튕겨. 이게 튕겨.
그게 다요?
아니, 하나는 처음에 한 건 안 튕기는데 슈크스크는 진짜 그냥 튕겨요, 아예.
바로 튕겨요?
먹자마자. 네, 처음에, 그러니까 슈크스크는 튕기니까 그냥 없던 걸로 하세요.
저는 만족합니다, 이거에.
19번. 근데 모쿠모쿠가 19번, 19번.
제가 화살 체질이어서 화살 완전.
이거, 어? 왔다. 50. 아, 이거 아니구나. 은근 좋아했어. 아카이노여서.
아카이노가 뭐예요?
용암. 에이스 주길래.
아, 아카이노!
에이스 배때기 뚫었네요.
아, 걔 아카이노 이거 너무해.
19. 어?
뭐야? 수박이다!
이게 뭐냐면 니코 로빈의 열매인데, 로빈인데, 이게 로빈이 좀 터지는 게 하나 있어요.
로빈, 로빈. 터지죠?
크러치라고 원래 목 잡아당기는 건데 왜 터지는지 모르겠지만 터져요.
<laughs> 목 잡아당기는.
목을 이렇게 꺾는 거예요. 좀 잔인하죠?
아.
그러니까 아! 살았네.
<laughs> 소리 지르는 거 보소.
이게 목 잡아당기는데 하지마, 하지마. 연기 피어나는 거 봐. 저 로빈 할까요?
그래요?
할까?
그래요. 역형동래요. 너무 좋아요.
이게 크러치가 터지는 거고, 근데 그렇게 많이 안 터져서 이건 써도 될 것 같아요, 크러치는.
빨리 하죠. 빨리 와요. 몹들 좀비 다 덤벼.
그리고 이게 윙이라고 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너님 갑옷 입었죠?
맞다. 저 갑옷 안 입었는데요.
쇽.
갑옷 주세요.
힐.
갑옷 줘.
여기 와서 주세요. 빨리 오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따뜻하다. 그래요. 이렇게 하고 그래요. 이곤이고 열매.
하나하나 몸이 로빈의 열매인데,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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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파.
아, 로빈아, 어떡하지?
이제 님 못 뽑아요? 로비네요?
로빈 할게요.
여기를 왜 이렇게 갖기 싫으셔?
아, 어떡하지? 이거 얼마나 힘든데, 개조하기가. 자, 이제 좀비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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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님 잘 피해 다녀요.
네. 죽지 말고.
대략 이 정도? 나는? 그렇지, 이거. 땅 안 파요. 그렇지. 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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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야, 내가 달아!
위! 위!
야, 내가 단다고!
아, 그래? 근데 제가 날 수 있어요. 이거, 로비도 날 수가 있습니다. 아, 야, 야, 왜 때려! 야!
나도 안 되겠다.
야! 나 너 때문에 죽었어!
내가 해줄게.
아니.
잘 가세요.
내 목숨 두 번이에요, 근데. 어차피.
잘 가세요.
야, 진짜 왜 나한테 쏘냐고, 너는.
아!
아, 또 아파. 아, 이게 설명서지.
아, 너무 많아. 저 때문에 죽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 님 때문에 죽었어요. 님이 저한테 화살 쐈어요.
저 좀비 피그맨이요.
아, 밑으로 보던가.
아야.
왜 나한테 날아오는 기분이지?
튀자, 튀자. 타 중에 제일 어이가 없어요.
잠시만요.
가자. 저 배고파, 배고파. 피 한 칸, 피 한 칸.
어차피 목숨 두 개야. 아, 맞다, 맞다. 우유, 우유.
잘 싸우는 거 맞죠?
우유 안 먹었어요. 싸우고 있어요. 저 세팅하고 바로 갈게요.
다이아검 있다, 나한테.
그럼 검 없이 싸우겠습니다. 벌로. 죽었으니까. H. 하나. 어?
이겼다! 제가 다 죽였어요.
그래요? 너무, 내가 카메라를 못 잡았는데? 우리 둘이 그럼 한 번씩 싸울래요? 능력으로만? 검 없이? 갑옷 입고 콜?
아, 저 배고파요.
칼 없이.
아, 황금 사과가 있었는데. 아, 멍청이잖아. 근데 저 너무 배고파요.
그래야?
황금 사과 좀 주세요. 떼끼? 아, 님이 난이도를 껐다 키면 되잖아요. 생각해보니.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그냥 먹지 마요. 안 먹어도 돼요.
뚝, 비어 잘하라.
자, 준비.
아, 잠깐만요.
피 다 차고 할 거예요. 근데 체력 두 칸 달게 해요, 그거.
나타모 가가미. 님 완전 사기인데요, 그거?
안녕. 크루체가 뻥 터뜨리는 거 있고요.
와! 다 죽었다.
닭은 체력 많이 없어요.
야, 뭐야. 아니, 그거네. 그거 쏘면은 생물체한테 날아가네. 그래서 내가 죽었던 거네. 윙도 이거 날 수 있어요, 윙은.
진짜요?
이거 베라미처럼, 베라민 점프 점프인데 이건 날 수 있어요.
오, 진짜네? 와, 신기하다.
이건 로빈이 쓰는 기술이에요.
저 기술 사기네요.
로빈이 쓰는 기술 중에 팔 이렇게 막 해가지고 로빈 꽤 세요, 여기서.
저 완전 사기 기술 아닌가요, 이거?
근데 저거는 화살이 그냥 아무 때나 써도 저한테 날라오기 때문에 근데 좀 사기라고 할 수 있어요, 스모커도. 준비! 시작! 윙! 오케이.
이번 달 날아가는 거 맞아요?
날아가고 있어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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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닙니다. 나도 아파. 그렇지, 쓰면.
안 아파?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이렇게 때리는데 안 아프다고?
응. 조금 아파.
아, 뭐야, 칼 필요 없지.
잘 안 썼어.
난 날 수가 없어요, 나는. 윙!
아카이노!
뭘 아카이노? 아카이노 얘기 없어.
마타모가마미!
뭔 소리야?
기자루다.
너가 왜 기다려?
이게 안 날아요?
어차피 많다.
와, 나 하나를 좀 보소?
그냥 난이도 올립시다. 피가 안 달아. 크러치, 크르. 근데 크러치가 목 잡아당기는 건데 왜 터지는지 이유가 모르겠네. 난 날 수 있다고, 멍청아. 아! 뭐야, 왜 다 터졌어. 자, 이제 우리 둘 다 배고픈 게 알아서 피는 안 차요.
그 다음에?
천장 가! 아, 잠깐만!
한 칸 남았어요? 저도요!
반칸 대 반칸.
야!
아, 잠깐만, 저거는 먼 거리야, 근데.
야!
예, 이겼다!
네! 같이 죽었어, 같이.
내가 먼저 죽였어. 내가 먼저 죽였잖아.
아니야, 같이 죽였어요.
내가 먼저 죽였잖아.
아니, 같이 죽였어요. 같이 죽었어. 동점으로 마치겠습니다. 거의 다 바보 동점으로 끝나요. 솔직히 인정?
아, 근데 이거 저한테 준 거예요. 근데 자살한 거야? 내가 폭파하였습니다, 저는.
아, 어쨌든 님이 죽으나 마찬가지죠.
됐어, 내가 이겼어.
아니죠, 아니죠.
호로록 짭짭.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었죠? 이번에.
재밌었네요. 동점으로 마치죠.
그래요? 근데 솔직히 진짜 실제로는 로빈이 스모커 절대 못 이기는데.
스모커요?
네, 스모커. 너님 그게 스모커. 그럼 이만 바이바이.
바이바이.